정확하게 이렇게 노출이 되어 있는 건 아니고 실질적으로 이제 대형 기획사들 있잖아요.
네.
에스엠 같은 경우는 이제 성형외과랑 굉장히 오랫동안 연계된 걸로 알고 있고, 왜냐면 제가
어,
어.
병원 생활을 하기 전부터 막 그런 어 그리고
재밌다.
우와.
<laughs>
제가 마지막에 있었던 병원 원장님이 우리 사이더스 자문위원회거든요.
오, 우와.
<laughs> 근데 한 명도 안 왔어요.
자문이요. 어,
어 그래서 원장님한테 물어봤죠. 그랬더니 원장님이 그냥 써놓기만 한 거야.
어.
아, 그냥 그렇게만 말씀을 하셔갖고.
아니면 퇴근하고 그때 오시는 거 아니에요?
그래도 수술방이든 그다음에 실장님이든 이렇게 어시할 수 있는 사람이 남아야 되는데 없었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데뷔하기 전에 다 하잖아요.
아.
그죠.
그쵸.
싹
어, 싹 고쳐서
맞아요.
고쳐가지고 오는 거지.
이제 딱 예뻐진 모습으로 하는데 요즘에는 워낙 개성이 강한 얼굴들을 많이 선호하기 때문에 이제 활동을 하면서 중간중간에 쉬는 동안에 수술을 하는 것보단 시술적으로 솔직히 많이 해요.
업그레이드가 계속 되더라고요.
아, 네. 맞아요.
근데 옛날에 꽤 됐죠. 그 똑같은 자리에 허벅지에 구멍이 다 나 있는 거예요.
네, 점 있다고.
그래, 그게 이 허벅지 그 지방흡입.
다 했어요. 초음파부터 해서 보톡스
다 하겠지. 어, 어, 어.
아.
그렇게 될 수가 없어요, 말복지가.
그지, 그지.
병원이랑 연계되어 있으면 그 소속사에 있는 아이돌 얼굴이 약간씩 느낌이 비슷한 것도 그런
맞아요.
아,
이유겠네요.
응, 그쵸, 그쵸.
그런가 보다, 진짜.
네.
그래서 이제 일반 사람도 코 수술하면 다 똑같이 나오는 거 알죠?
아, 그쵸, 그쵸.
남자든 여자든.
음.
어,
<laughs>
신기해, 신기해.
원장, 어, 그러니까 그 정도로 옛날에 다 똑같은데 요즘에는 다 생긴 게 다르다 보니까 다 맞춤 성형을 하다 보니까 조금씩은 다르지만 이미지는 조금 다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어.
연예인들은 수술하고 싶은 걸 막 공짜로 하고 그러겠네요.
엔터 쪽이랑 연계된 병원 같은 경우는 원장님이랑 워낙 이렇게 조금 친분이 있는 분들이 아, 우리 병원에 와서 해줘 이런 경우들이 많다 보니까 사실 홍보용이 가장 크기 때문에 비용은 안 받는 게 거의 대부분인 것 같고, 아이돌 같은 경우도 제가 처음에 있었던 병원에서 갓 이제 데뷔하려고 하는 친구들이 왔는데 그런 친구는 수술은 안 하고 시술만 했어요.
아.
시술하고 나면 사진 촬영을 못 하니까 시술하기 전에 다 이제 홍보용으로 사진 촬영을 해놓고 기본적으로 필러, 보톡스 그런 거 다 받고 가고 돈 하나도 어, 안
오, 그거 너무 좋다.
와, 부럽다. 아, 진짜 부러워요.
근데 요즘에 너무 이제 아이돌들이 성형을 많이 해가지고 얼굴이 또 너무 안 좋게 변하는 케이스도 있어서 네.
맞아, 맞아. 응.
회사 차원에서 각서처럼 이렇게
맞아요, 맞아요. 어, 너무 과하게.
어, 하지 말라.
수술을 어, 하지 않는다 뭐 이런 것도 뭐 있고 하더라고요.
응.
<laughs>
개성이 다 없어지는 거니까.
요즘에는 또 과하게 하는 추세는 또 아니잖아요.
좀 자연스럽게.
음, 음, 요즘에는.
음, 트렌드가 그런 것 같아요.
네. 제가 생각할 때 우선 티가 안 나는 거, 보톡스.
너무 저도 그 얘기 하려고 그랬어.
아, 그쵸.
응, 응.
보톡스는 그냥 남들이 봤을 때 뭔가를 했다가 아니라 어?
살 좀 빠졌네?
음, 음.
그리고 또 윤곽주사 같은 경우에도 변화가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아, 변화가. 음.
음, 생각하시는 것처럼. 필러 같은 경우도 사실 티가 별로 안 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고 딱 와도 어, 남들한테 나 뭐 했어?
과하게 안 하면.
나 코필러 했어? 나 팔자 필러 했어? 얘기하지 않으면 사실 모르는 경우가
맞아.
음.
멍기만 없으면.
있어서 어, 걱정하시는 분들이 이제 누가 알아볼까 봐 자연스럽게 해주세요 이렇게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자연스럽게 할 거면 안 하는 게 낫죠.
원래 자연스러워요. <laughs>
아. 그리고 해도 내가 맨날 거울 보면서 막 보지 않잖아요, 남들은. 그러니까 잘 몰라요, 사실. 음.
음.
그래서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리프팅 같은 경우는 녹는 실, 안 녹는 실을 해도 수술 시간은 짧아요. 수면 마취에다가 한 시간 내외로 끝나고.
아프거나 상처 남는 건 어때요?
없죠. 어, 요즘엔 절개를 안 하기 때문에 바로 일상생활도 솔직히 주말 이용해서 하면 일상생활 바로 복귀 가능하고, 안 녹는 실이 좋은 거는 일단은 지속력이 좋아요.
어.
그러니까 이게 계속 받쳐주고 있다 보니까 지속력이 좋은데 대신 평생 내가 이물감을 가지고 가야 돼요. 그래서 장단점이 있고, 녹는 실 같은 경우도 보면은 이제 종류가 워낙 많잖아요. 요즘 인터넷에 보면은 뭐 피디오 실 중에서도 민트실이나 뭐 되게 많아요.
리프팅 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돌기가 나 있어가지고 그게 이제 딱 걸어줘서 당겨주는 거거든요.
음, 음.
민트실 같은 경우에는 회오리식으로 돼가지고 돌기가 있기 때문에 어, 장력을 아무래도 잘 받아주는 것도 있고 실 자체도 좀 튼튼한 면도 있어요.
어. 음.
이 힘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좀 리프팅 효과가 확실히 좋다고 볼
아,
음.
수 있어요. 음.
어,
돌기도 많고 거기에다가 회오리 잘 되고.
네, 돌기도 많고. 네, 걸었을 때 걸리는 면적이 많은 거죠.
네.
네.
어. 그거 확 올라가겠다.
어,
그쵸.
네.
<laughs>
어떤 분들은 수술하고 나면 붓잖아요. 그 부을 때가 더 예쁘다고 하는 분들도 있어요. 어, 부을 때 조금 약간 빵빵할 때,
아.
응, 응,
어, 그때 조금 라인이나 이런 것도 좀 있으니까 훨씬 더 예쁘다고 하는 분들도 있고, 붓기가 빠지면서 조금 더 아쉬워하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약간 가슴 수술이랑 비슷하네요.
응. 어, 비슷하네요,
맞아요.
<laughs> 네.
진짜. <laughs>
맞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